안녕하세요, 김선교입니다. 네, 또 금방 찾아뵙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런 주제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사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거 되게 궁금해요. 보통 이거 질문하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잘 모르겠거나 내가 어떤 사람들보다 뭔가 더 탁월하게 잘하는 어떤 재능적인 분이 없는 것 같아 보일 때, 그렇다고 어떤 영역을 특별히 또 좋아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죠. 이제 이 은사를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라고 하는 주제로 오늘 좀 풀어가려고 할 텐데요. 은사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게요, 탁월한 재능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분야, 어떤 영역에 대한 부어지는 마음들 있잖아요. 뭐 청소년에 대한 마음, 청년들에 대한 마음, 이런 부어지는 마음들 보통 우리가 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핏 보면 맞는 얘기인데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은사를 다룰 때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제일 중요한 건 그 은사를 어디다 써먹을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분야에 재능이 있고 어떤 부어지는 마음이 있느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은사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 은사를 받으면 내가 그걸 어디다 쓰려고 라고 하는 질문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은사는요, 성경에서 기프트라고 표현해요. 선물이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실 때요, 선물은 그 사람에게 정말 유익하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만약 그거를 받아서 내 원함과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이렇게 안 좋은 길로 빠질 수 있는, 위험한 길로 갈 수도 있는 이 은사를 주실 수 없다라는 거죠. 기억하셔야 되는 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사는요, 반드시 하나님 손에 들려져 있어야 은사입니다. 성경에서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달란트 비유에서요, 주인이 어떤 종에게는 5달란트, 어떤 종에게는 2달란트, 어떤 종에게는 1달란트 이렇게 맡기고 먼 여행을 떠나게 되어져요. 근데요, 그때 당시의 가치만 해도, 그리고 지금의 돈의 가치로만 봐도요, 1달란트의 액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액수를 종들에게 맡기고 떠나는 거예요. 여기서 먼저 짚고 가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액수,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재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 주인이. 그리고 두 번째, 그 엄청난 액수를요, 종들에게 맡기고 떠날 만큼 그 종들을 굉장히 신뢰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능력에 따라서 맡겼다라고 이렇게 보는 관점도 있을 수 있겠지만요, 신뢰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찌됐건 그 주인이 종들에게 그 달란트를 맡겨놓고 떠날 때요, 종들에게는 이 돈을 불려야만 하는 의무가 있지는 않았었어요. 맡겨놓고 갔어요. 근데 5달란트 받은 종과요, 2달란트 받은 종은요, 시키지 않았는데도 받았을 때 이미 머릿속 안에 각자 이 받은 돈으로 어떻게 이 재산을 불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자기에게 떨어지는 게 있어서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여기서 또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들은 종이었어요. 종이라면요, 자신의 소유를 가질 수 없는 걸 말해요. 그들이 그렇게 애쓰고 노력을 해서 5달란트를 10달란트로, 2달란트를 4달란트로 만들었단 말이죠.
그렇게 노력을 해서 두 배로 만들어도 어차피 주인이 다 가져가 버리면 자신에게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애를 쓰거나 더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솔직히 그 중에 한두 달란트 정도 그냥 이렇게 꽁쳐놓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들은 그 모든 이윤을 들고 돌아온 주인에게로 가요. 그리고 주인에게 딱 보여줍니다. 저 5달란트였는데요, 저 10달란트로 만들었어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요, 주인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걸 제가 한번 묵상을 했었어요. 주인은 아마 이들을 향해서 막 기뻐하면서 칭찬해 줄 때요, 이들이 2배 넘는 이윤을 남겼기 때문에 기뻐한 게 아니고요, 그 자리를 비우고 맡겨놓은 달란트를 2배로 불려놓은 종들의 마음을 보면서요, 이 종들이 주인과 그 주인의 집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종들은 해야만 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주인과 그 주인의 가문, 그 영광이 곧 자신들의 영광이라고 하는 생각과 그 마음으로 받은 달란트를 불리는 일에 힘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설령 이게 나에게 떨어지는 유익이 없다고 하더라도 주인이 기뻐하시면 내가 속해 있는 그 주인의 집이 꼭 영광 받으면 그러면 충분하지라는 마음으로 그 일을 시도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그 나머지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요, 그런 마음이었어요. 어차피 이거 내가 저렇게 생고생 해봐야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하려고 그러고 그 고생을 하겠어 이러면서 땅에다 묻어놨단 말이죠. 이걸 썩힌다 그러죠. 은사를 썩히는 거죠. 뭐 하려고 그런 고생하냐는 마음으로 땅에 묻었다가 그 돌아온 주인한테 아주 탈탈 털리죠. 어찌됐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사라고 말한다면 반드시 이 은사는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 은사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고민을 했다는 건 은사를 찾고자 하는 마음인 거잖아요. 근데 은사를 받으려면, 그리고 은사를 찾으려면요, 찾기 전 내 재능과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찾으에다가 관심을 기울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마음이 있는지를 먼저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발견된 은사로 하나님과 그 나라를 위해 온팍 쓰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마음이 있는가, 이걸 먼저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요, 보통 이 은사로 대부분은 내가 영광받고 내가 좋고 내가 잘 되는 것이 주된 목적이고요. 그 이후에 이것을 통해서 뭐 하나님도 같이 영광 받으시면 너무 좋은 거, 이렇게 사용되어져서는 결코 은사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마음이 점검되셨다면 그 다음에 점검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가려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벌써 선물이 마음에 안 들면 에이 안 받아, 이렇게 가리려고 하는 태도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이 만약에 두 가지 은사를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실래요? 첫 번째, 병 고치는 은사. 자, 두 번째, 설거지하는 은사. <laughs> 자, 신유의 은사와 설거지하는 은사. 자, 둘 중에 만약 하나 선택하라면 여러분 뭘 선택하실래요? 다 뻔하죠? 두 번째, 막 언어의 언변에 막 언어의 은사 있잖아요. 막 영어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고 뭐 다 잘, 막 다 언어의 은사. 청소하는 은사.
둘 중에서 하나 고르라 그러면 뭘 고르시겠어요? 한평생 사람들한테 빛도 못 받고 뒤에서 보이지도 않는 자리에서 섬겨야 하는 그런 은사를 주셨다면요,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그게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이라면요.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건요, 은사가 뭐지 뭐 이런 거보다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리지 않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기대하는 은사는요, 드러나고 인정받고 박수받는, 세상 사람들도 인정해주는 보통 그런 은사를 원한단 말이죠. 뒤에서 드러나지도 않고 빛도 받지 못하는 그런 은사를 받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가리는 태도가 있으면요, 은사를 발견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알고도 어쩌면 있는데도 부정하고 있는 중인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먼저 또 점검돼야 되는 건 바로 가리지 않는 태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그대로 받겠다라고 하는 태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또 그 다음에 궁금한 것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사는 그 사람의 개성을 무시하나요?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각 사람마다 그 사람에게 주신 독특한 개성과 독특한 색깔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색들은요, 어둠 속에 있을 땐 그 색이 무의미해요. 빛이 비추어야만 그 색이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빛을 받아서 그 색이 빛을 반사할 때 드러나는 색이 바로 각자의 색깔들인 거예요. 아니, 빨간색을 놓고 파란색을 놓고 노란색을 놨는데 불을 꺼놓으면 이 색깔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이 세상의 인정과 멋있는 사람, 잘 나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 속에서 은사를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은사를 어디서 발견할 수 있느냐? 철저하게 말씀 앞에서 찾아야 돼요. 이 말씀 앞에 나아갔을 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내 안에 담아놓으신 것들이 드러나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질 수 있는 은사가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뻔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요, 이건 뻔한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사를 구별하고 알고 싶다면 말씀 앞에 나아가야 돼요. 태도 점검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요, 비춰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걸음을 응원합니다.